반갑습니다. 용맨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캠핑 장비 소개 영상입니다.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바이크랑 캠핑 장비 소개 영상을 찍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미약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장비 소개 위주로 오늘 조금 웃음기 빼고 좀 진지하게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썸네일에 보신 것처럼 한 손으로 장비를 들고 있는 사진을 보셨을 텐데, 우선 캠핑을 처음에 이제 지금 입문하시는 단계시라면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장비 보이세요? 캠핑 갈 때 이렇게만 들고 가면 끝입니다. 이 정도 캠핑 장비면 두 병까지 커버 가능하고 웬만한 건 진짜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남는 한 손으로 이제 필요한 뭐 다른 기타 장비들이나 음식 같은 거 여기 넣어서 가지고 캠핑 갈 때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생각보다 조금 무겁긴 한데 그래도 한 손에 다 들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합니다. 제가 처음에 캠핑을 시작할 때 뭣도 모르고 그냥 바로 그냥 뭐 텐트만 뭐 40kg 정도 나가고 테이블이나 의자 이런 거 다 그냥 그런 걸 생각을 안 하고 막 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부피도 너무 크고 릴렉스 체어 같은 경우는 길이만 진짜 이만합니다. 무겁진 않은데 부피가 그 정도 되고, 처음에 샀던 야전 침대는 진짜 거의 야전 침대 두 개 들면은 걸을 수가 없었어요. 걸을 수 없을 정도는 아니고 콜맨 뭐 트레일헤드인가 그랬는데 두 손 양손 들잖아요. 다른 물건 절대 못 듭니다. 저처럼 이렇게 돈을 많이 쓰고 깨달지 마시고 제 영상 하나로 처음부터 어떤 장비를 사서 모토 캠핑뿐만이 아니라 뭐 차박 캠핑, 그냥 캠핑, 차박 캠핑이라도 차가 아무리 넓어도 있죠. 트렁크에 항상 비어 계신 거 아니잖아요. 차 트렁크는 항상 복잡해요. 정리를 해도 복잡해요. 일주일만 지나면 복잡해요. 캠핑 한번 간다 시작하면 차 끌고 와가지고 후진해서 뒤로 대고 트렁크 열어가지고 텐트 놓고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하다 보면 나중에 진짜 트렁크가 가득 차가지고 넣을 게 없어요. 넣을 게 더 넣어야 되는데 장 보러 가면은 장도 넣어야 되는데 넣을 데가 없어요. 기존에 있던 짐은 한쪽에 몰고 저거 그냥 그대로 그대로 가서 그냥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제가 아까 그 한 손에 있던 장비들 하나하나씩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캠핑 의자입니다. 무게 재는 게 없는데 한 1, 2kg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거 바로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 하나 치는데 1분 30초 정도 나왔어요. 진짜 빠르게 친 것도 아니고 쉬엄쉬엄 그냥 천천히 쳤거든요. 네이처하이크 경량 야전 침대 바로 쳐보겠습니다. 스톱워치 딱 재고 쳐보겠습니다. 아, 안 쟀네. 다시 잰다. 시작.
야전 침대 하나 치는데 3분 10초 걸렸습니다. 정확하게. 저는 근데 이 야전 침대를 거의 한 10번 정도 쳐봤던 숙련자이기 때문에 처음 쳤을 때는 뭐 이거보다 더 걸릴 수 있겠지만 아무튼 치다 보면 쉽게 쳐집니다. 자, 스노우라인의 큐브 테이블이라는 건데 이것도 얼마나 걸리는지 바로 재고 쳐보겠습니다. 자, 쳐보겠습니다. 아, 또 안 쟀네. 제가 사실 건망증이 좀 심해요. 또 안 쟀거든요. 2초 나왔는데 의자만큼 걸렸어요. 의자만큼. 거의 1분 30초. 이 정도 완성하는데 1분 30초 걸렸어요. 가볍습니다. 가볍고 이 정도면 탄탄하고 충분합니다. 이 정도는. 텐트도 진짜 이 정도면 진짜 가벼운 텐트예요. 너무 만족하는 텐트입니다. 자, 눌렀습니다. 정확히 얼마나 걸리는지 텐트 한번 쳐보겠습니다. 텐트 치는데 딱 8분 걸렸어요. 8분. 거의 높이가 제 키보다 조금 작은데 제가 키가 182거든요. 경량 텐트는 대부분 낮아요. 거의 제 허리만큼 오는데 개인적으로 텐트 높이가 요 정도는 돼야 왔다 갔다도 편하고 안에 환기도 잘 되고, 하여튼 높이가 높은 것 중에 경량 텐트, 그리고 치기 쉽고 가볍고, 이 스위스 알파인 클럽에서 나온 벨라 쉘터가 제가 봤을 땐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텐트 안에 의자 2개, 야전침대 2개, 테이블까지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일단 원형 텐트가 아니고 사각형 텐트라서 이렇게 죽는 공간이 없어요. 이렇게 앉아가지고 서로 마주보면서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얘기하면서 노는 거예요. 이렇게 놀다가 피곤하면 각자 왼쪽 오른쪽, 난 오른쪽, 니는 왼쪽, 자라, 잘게. 이쪽도 창문, 여기도 창문, 여기도 창문, 여도 창문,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층고. 이 높이가 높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았을 때도 답답함이 없어요. 이 메쉬가 사방면으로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진짜 한여름에 캠핑을 해도 더워요. 덥긴 더운데 덥다 해서 끝입니다. 다른 텐트는 쪄 죽어요, 진짜. 단점이 뭐냐면 겨울에는 많이 추워요. 봄, 여름, 가을용. 딱 겨울부터는 좀 더 따뜻한 텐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밤에 딱 은은한 조명 풀어놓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창문 같은 거 딱 얘기 나누고 있는 거 보잖아요. 와, 쟤네 텐트 봐라. 와, 쟤네 진짜 오순도순 단란해 보이지? 이런다니까? 1인용으로도 딱 좋고 최대 2명까지 모두 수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 접을 건데 접는 거는 알아서 접자. 후딱 접고 오겠습니다.
벨라 쉘터입니다. 가로 50cm, 세로 20cm, 높이 한 16cm. 스노우라인 큐브 테이블. 가로 46cm, 세로 15cm, 높이 11cm. 경량의자 가로 43cm, 세로 14cm, 높이 14cm. 야전침대 가로 50cm, 세로 20cm, 높이 15cm. 지금 제 장비들의 특징을 보시면 직사각형 형태로 가로로 길고 세로로 작고, 제가 왜 이런 장비들만 구입을 했냐면 용품을 접었을 때 이런 형태의 용품들이 적재할 때 아주 안정적이고 좋아요. 제 두 번째 바이크는 혼다의 슈퍼커브라는 오토바이가 있는데 이 슈퍼커브에 이 모든 용품을 적재해 가지고 가는 캠핑 영상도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을 이용해서 캠핑 장비들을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한번 쳐봤는데, 제가 첫 번째 찍었던 영상이랑 별 다른 걸 못 느낄, 오늘 장비 영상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 거는 한 손 안에 모든 장비를 다 들고 이동할 수 있다는 그런 편안한 점. 제가 이미 그 무거운 장비들을 들고 캠핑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다는 사실. 그 장비들을 들고 뭐 캠핑할 때도 즐겁기 때문에 후회는 하지 않지만 처음에 캠핑을 했다가 결국 돌아오는 게 좀 경량화된 캠핑이에요. 일단 부피가 작아야 되고 가벼워야 되고 가성비 좋아야 되고, 이거 세 개 따졌을 때 제가 다 비교해봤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을 보시고 한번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보세요. 다음 영상도 이제 캠핑장으로 떠나서 이제 계곡 앞에다가 텐트 치고 캠핑하는 영상을 찍어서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